또 돌아왔구나, 수호자. 내 알도 하나 더 가지고 돌아왔군. 어리석은 것들! 밀렵꾼 놈들이 내 은신처를 털어 내 아이들을 굶주린 입으로 집어삼키려 한다.
수호자, 벡스가 한 발 앞섰다고 우리가 밀린 건 아니야. 오시리스는 벡스 정신이 테키온을 시뮬레이션한 거라고 하더군. 벡스가 알고리즘에 접속할 수 있다면 우리와 마찬가지로 알을 추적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 다시 훔쳐오는 수밖에. 녀석들의 흔적을 간신히 찾았지. 태양 분파가 검은 정원에 알을 숨겨둔 것 같더군. 운이 좋았어. 익숙한 곳이야. 들어가는 법도 기억나. 벡스 관문 군주만 하나 처치하면 돼. 농담이야. 리븐이 정원으로 가던 길이 있어. 네가 그 안으로 들어가서 벡스 정신을 파괴해. 난 통신망의 추적 신호를 주시하고 있을게. 물론 뒤에서 엄호도 하고.
목소리가 나를 매개체로 쓰고 싶다는데.
그건 타라니스다.
누구?
부탁이다. 그가 말하게 해다오.
뭐든 해봐야겠지. 들어보자고. 그게 누구든.
립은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른다.
타라니스, 무슨 짓을 한 거지?
마지막 소원을 빌었지.
당신의 소원을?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소원은 이루어졌다. 당신과 소원 파수꾼 덕에 이제 쉴 수 있겠군.
당신의 영혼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뼈에서라도 떼어 함께하고 싶다.
그대와 함께 마지막으로 춤출 수 있어 좋았다. 내 사랑.
방금 그건 누구였지, 리븐?
타라니스는 내 짝이었다. 꿈의 도시에서 항상 갇혀있기만 했던 건 아니다. 한때는 우리도 회랑을 자유롭게 돌아다녔지. 그때 그를 만났다. 타라니스. 타라니스는 나와 달리 소원을 비는 자들을 아꼈다. 타라니스와 거래하는 자들은 안전했지. 손해가 막심했을 텐데 그의 자제력이 흥미로웠다. 나의 예술, 꿈의 회랑, 여왕과의 춤은 점차 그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아끼는 사이가 되었지.
그를 통해 난 끊임없이 거래하고 배를 채우는 굴레에서 벗어나 평화를 맛보았다. 타라니스는 그의 은신처로 날 초대했다. 검은 정원의 존재로서 아무도 우릴 찾을 수 없는 곳. 소원을 망치며 느꼈던 기쁨도 그 황홀한 순간 속에선 빛이 발했지. 우린 후계를 만들었다. 비밀을 만들었지. 그리고 아함카라를 학살하는 사냥이 시작되었다. 자유를 뺏기고 여왕의 보호라는 명분 아래 타라니스와 나는 영원히 헤어지게 되었다. 하지만 우린 서로에게 속삭일 수 있었다. 공간 사이로. 어느 왕이 다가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할 때까지는 말이지. 나는 국왕이자 용이 되었다. 그의 목소리로 말하자 타라니스도 알았지. 그리고 우리 종족에겐 금기시된 일을 했다. 자기 소원을 이뤘지. 대가로 자신을 희생하면서. 소원은 알을 안전하게 숨기는 것이었다. 보호해줄 이가 올 때까지. 그대 같은 소원 파수꾼을.